여기도 있네. 이거 물어볼까? 향이가요, 사지 않을 거면 물어도 보지 말라고 주인들이 싫어한다고. 아니, 물어봐야 사지. 이상하네, 진짜. 향이랑 쇼핑 가요. <laughs> 항이가 머리가 아프다고 파스를, 관자놀이에 파스 붙였어요. 황이가 <laughs> 음, 지금 하는 말은 오늘은 화분을 사러 갈 거고요. 장식품들을 사러 간다고 말하고 있어요. 항아 이네오전 어디 있지? 컴 다누아! 여기다 파스 붙이면 아픈 게덜 하대요. 다음. <laughs> 그리고 향기도 나서 좋대요. <laughs> 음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여기는 나무거리에요. 가게들이 꽃 파는 가게들이 많아요. 화분. 사무실에 놓을 예쁜 화분 사러 왔어요. 어 근데 차가 많이 다녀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아, 이 금낭화 이쁘다. 이런 거 이쁘다. 대박. 와, 이거 분재야, 이거. 어우, 가이나이 뜨이야 콩파이 뜨이뜨이야이야요요 자, 콩파이 뜨이만뉴 닌타이 댐? 와, 가짠데, 예쁘네. 난도 많고 국화도 많고 동백꽃도 이거는 철쭉 비슷한데, 어 이것도 이쁘네. 응. 이거는 구정 때 사람들이 선물도 많이 하고 집안에도 들여놓는 나무. 어, 활 나와. 복숭아 나무. 요것도 베트남 사람들이 구정 때. 집에 들여놓거나 선물로 많이 하는 나무예요. 이런 거, 저런 거 사야 되겠다. 이쁘다. 이런건 다육이. 여기는 난 전문점인 것 같은데. 와, 진짜 예뻐요. 뭔 쌤? 아, 이쁘다. 근데 비싸다 그러네요. 이야. 이쁘다! 음. 황이 말이 지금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는 가게에 있는 식물원, 오른쪽은 노점이잖아요. 이 오른쪽에 있는 곳이 노점이라 더 싸대요. 왜냐하면 가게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오른쪽에 걸 사라 그러네요. 네. 와, 이쁘다. 네오. 네요. Bao nhiêu? Cái này hồi cây là em mua là 30.000đ thôi. Còn mới thì bao nhiêu nhỉ? Thôi, cái này bao nhiêu nhiều ạ? Thì đây mình xem 30.000đ đi mẹ. Bao nhiêu, à? nhiêu? Cô nói là 80.000đ. Ồ. Bao cái đấy họ bán trên 100k. 80 nhỉ? Đặt thế? Ông đặt chị ạ? Vâng. Chụp các xem đã. Vâng, ok. Ok nhá nhé. Cảm ơn. À, cô đi hỏi chỗ nào cũng đi vâng. 가격을 너무 비싸게 부르는 것 같아서 나왔어요. 여기도 있네. 이거, 이거 물어볼까? 거 <laughs> 여기 강아지랑 고양이도 분양하나 봐요. 어머, 근데 애들이 너무 위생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아, 어떡해 요거 8만 동에 6개 샀고요. 요거는 4만 동에 4개 살 거예요. 2,000원이고 8만 동이면 4,000원. 네. 어, 배가 비싸긴 하네. <놀� TEAM> 남점남모야? 남점남야 저기는 본점남모야? 뱅갱이라 본점남모. 허이타워 홈피가. 서. 네 무무 어디 파이 허이 다? 딸 싸고 폼티? 어우, 응아 잡겠나? 폼티가 안녕가요 사지 않을 요면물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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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하네 진짜. 650은 과다 tiền 아, 0 0대요 이거 남짱. 생가이. 걸라싱 so so 남돌. 이저요이6 5살인데 너무 예뻐요. 그죠 멋쟁이 언니 베트남 언니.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제 이렇게 오토바이 불러서 실어다 달라고 할 거예요. 배달비 10만동 5천원. 건너편 그림 가게에 왔는데 저 해바라기 꽃 그림 사고 싶거든요. 여기는 다 꽃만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꽃 그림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이쁘네. 어, 이 그림도 이쁘네요, 그죠? 따뜻해 보이는 그림. 지금 여기, 꽃의 꽈이 비디오 콩. 꽈레꽈레, 가만, 가만. 가만. 찍어도 된대요. 너희 무엇 무엇, 화, 홍정. 화, 홍정, 가 홍정, 홍정. 니 홍정. 니아 bun bung hóa cái này bao nhiêu á? đây là dương thế thế, đẹp không cái này. nếu bán thì bao nhiêu ạ lấy chỉ lấy em lấy chỉ hai triệu. hai triệu à? 200.000 đồng. lấy xanh nhập quận vào. nó mang về Hàn Quốc đúng không? không. ở đây. ở đây à? Ừ, à bắp phồng, 오어 이쁘다. 저래야? 어다 이사마이 대체, 고체 잠자 o o 잠자. 잠자, 잠 h 잠해 다. 이쁘다. 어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오케이 스윙이다. 스다 응, 잠만. 나무 시장에서 다 샀어요.